이번에는 다섯 번째 노동관계 법규 과목을 풀어보겠습니다. 81번 문제입니다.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직업능력개발훈련이 중요시되어야 하는 대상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직업능력개발훈련이 중요시 되어야 하지 않는 거 하나를 기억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바로 이 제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는 이 법상에 직업능력개발훈련이 중요시되어야 하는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 요거 외에는 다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역, 니은, 디귿 2번이 되겠죠. 여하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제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는 근로자 직업능력개발 법령상 직업능력개발 훈련이 중요시 되어야 하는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82번입니다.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는 것입니다. 1번 고용노동부 장관은 남녀 고용평등 실현과 일가정의 양립에 관한 기본계획을 5년마다 수립하여야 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사업주는 동일한 사업 내의 동일 가치 노동에 대하여는 동일한 임금을 지급하여야 된다. 맞는 내용입니다. 사업주가 임금 차별을 목적으로 설립한 별개의 사업은 동일한 사업으로 본다. 맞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꼼수를 부리는 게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4번에 사업주는 직장 내 성희롱 예방을 위한 교육을 분기별 1회 이상 하여야 한다. 요거 항상 자주 나오는 겁니다. 성희롱 예방 교육은 분기별 1회가 아니고 1년에 1회 이상입니다. 1년에 1회 이상. 이거 기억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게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83번 문제 보겠습니다. 근로기준법령상 근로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번 이 법에서 정하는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근로조건을 정한 계약은, 요거 기억해 주십시오. 그 부분에 한하여 무효로 합니다. 전체가 무효가 되는 게 아니고 그 부분에 한하여 무효로 합니다.
그 다음에 2번에 근로계약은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것과 일정한 사업의 완료에 필요한 기간을 정한 것 외에는 그 기간은 1년을 초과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맞는 내용입니다. 자, 3번에 단시간 근로자의 근로조건은 그 사업장의 같은 종류의 업무에 종사하는 통상 근로자의 근로시간을 기준으로 산정한 비율에 결정되어야 됩니다. 단시간 근로자는. 예, 이것도 뭐 설명을 생략하고 이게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4번 볼까요? 사용자는 근로계약 불이행에 대한 위약금을 예정하는 계약. 우리가 근로계약을 쓰는데 우리 근로자가 근로계약을 불이행을 할 때 위약금을 만약에 거기다 설정하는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여기에는 이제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300만 원이 아니고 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 일단은 500만 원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로를 근오로 생각합시다. 근오. 그래서 500만 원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이 과태료가 아니고 뭐냐면은 과태료가 아니고 이게 벌금입니다. 이게 과태료가 아니고 벌금이에요. 네, 벌금 500만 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과태료하고 벌금의 차이는 뭘까요? 일단은 벌금은 전과 기록에 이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액수를 떠나서 이 벌금은 하나의 전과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아주 좋지 않는 처벌이 됩니다. 과태료는 1,000만 원이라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전과 기록에 남지 않는 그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과태료는 어떤 행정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뭐 주제는 아닙니다만은 이 벌금은 형사 형벌적 그런 그 내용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84번에 헌법상 노동삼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헌법상 노동삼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전부 다 단단단이 들어가죠. 단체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이고 평등권에 여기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85번 문제 보겠습니다. 고용정책기본법령상 고용정책심의회 전문위원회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뭐 지역고용전문위원회, 위원회 고용서비스 전문위원회, 장애인 고용촉진전문위원회, 예, 전부 다 포함됩니다. 86번입니다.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상 사업주가 동일한 사업 내의 동일 가치의 노동에 대하여 동일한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한 경우 벌칙 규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 이렇게 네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런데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예, 동일 가치, 동일한 사업, 동일 가치, 동일한 임금, 이 같아야 됩니다. 같았는데 우리가 초점을 잡고서 그러면은 징역과 그 다음에 벌금이 같아야 됩니다. 같은 숫자, 같은 숫자로 나오는 건 뭡니까? 3, 3이죠. 예, 동일 가치, 동일한 임금, 동동이 돼야 되는 거는 뭐 이것은 하나의 어거지 풀인지 모릅니다만 우리가 이걸 빨리 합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런 게 나올 때는 같은 숫자입니다. 3년 이하의 징역이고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예, 아주 강합니다. 이 처벌 규정이 아주 3년 같으면 아주 중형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 셉니다. 그래서 3, 3으로 나간다 생각하시고 나머지는 같은 게 하나도 없죠. 예. 만약 이 문제가 나온다라면 똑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사업 내 동일 가치 노동에 동일한 임금을 만약에 그 어떤 기업에서 지급하지 않는다. 이렇게 될 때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아주 중벌에 처해집니다. 87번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 법령상 괄호 안에 들어갈 숫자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이 법에 따른 퇴직금을 받은 권리는 몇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소멸한다. 예, 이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 법령뿐만 아니라 뭐 근로기준법 등등 여러 가지 모든 이 민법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3자가 아주 자주 출연합니다. 대부분 모르겠다 싶으면 3자를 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3년. 예, 물론 그 민법에서도 하나의 그 채권의 소멸 그 시효 기간이 3년입니다. 이거 일종의 채권이거든요. 3년이 되겠습니다. 3년 지나서 청구하면은 받을 수가 없다 이 뜻이죠. 88번 근로기준법령상 휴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자, 1번 볼까요? 사용자는 근로시간이 8시간인 경우에는 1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됩니다. 이거 다른 문제 보면 근로시간이 끝나고 나서 준다. 뭐 이거는 근로시간이라고 할 수 없죠. 예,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됩니다. 2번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일주에 평균 1회 이상의 유급휴일을 보장하여야 됩니다. 예, 이것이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3번 사용자는 연장 근로에 대하여는 통상임금의 100분의 50 이상을 가산하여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됩니다. 기억해야 될 건 통상임금입니다. 평균임금이 아니고요. 예, 맞는 내용이에요. 4번에 사용자는 8시간 이내의 휴일 근로에 대하여는 통상임금의 100분의 100 이상을 가산하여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휴일에 만약에 근무를 한다. 이럴 때 8시간 기준으로 해서 8시간 이내인 경우에는 통상임금의 8시간 이내는 100분의 50입니다. 100분의 50. 그러나 8시간이 넘어갈 경우에는 100분의 100 이상을 가산해서 이렇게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내니까 어떻습니까? 100분의 100이 아니고 100분의 50이든가 아니면 이내가 아니고 8시간 이상 이렇게 하면은 100분의 100이 맞겠죠. 우리가 이런 건 참고로 알아두어도 좋습니다. 생활 속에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놓으면 권리를 찾는데 도움이 되죠. 89번에 근로기준법령상 근로자 명부의 기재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 성명, 2번 주소, 3번 이력, 4번 재산. 누가 봐도 알겠죠. 이게 왜 재산을 왜 기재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은 그냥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건 한 번만 어때요? 익혀놓으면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실수할 문제가 아니거든요. 90번 고용정책기본법상 고용정책심의위원으로 명시되지 않는 자는 할 때 이거는 뭐 이유를 떠나가지고 이거는 문화체육관광부 1차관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깊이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야 머리가 편안합니다. 91번 문제입니다.
고용보험법령상 용어 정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이직이란 피보험자와 사업주 사이의 고용관계가 끝나게 되는 것을 말한다. 그렇죠. 이직을 해버리면 끝납니다. 2번 실업이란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한 상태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네. 3번 실업의 인정이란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수급 자격자가 실업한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직업을 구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다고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실업급여 받으려면 이렇게 구직활동에 대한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4번에 일용 근로자란 일일 단위로 근로계약을 체결하여 고용되는 자를 말한다가 아니죠. 일용 근로자는 우리가 경제활동 그 도표에도 항상 이것이 노동시장론, 직업정보론, 노동관계법규에도 나온다라고 했죠. 일용 근로자는 1개월 미만입니다. 1개월 미만. 이것이 일용 근로자로 우리가 분류가 된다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92번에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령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채용 절차 공정화와 개인 그 비밀 보장 이런 개인정보 보호 이것은 근래 꼭 한두 번씩 이제 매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직 기출 문제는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나왔는 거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채용 절차 공정화라든가 아니면 개인정보 보호법 이거는 매해 나온다라고 일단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기출 문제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익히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겠습니다. 자, 볼까요? 채용 절차 공정화를 해야 되는데 1번에 기초심사자료란 구직자의 응시 원서, 원소가 아니고 원서죠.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를 말한다. 네. 2번 이 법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공무원을 채용하는 경우에도 적용된다. 예, 요거 기억해 주세요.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령은 이 공무원을 채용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 예. 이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게 틀린 것입니다. 3번 직종의 특수성으로 인하여 불가피한 사정이 있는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구직자에게 채용심사 비용의 일부를 부담하게 할 수 있다. 맞는 내용이고, 4번에 구직자는 구직자 본인의 재산 정보를 기초심사 자료에 기재하도록 요구하여서는 안 됩니다. 구인자는 재산 보고 뭐 어떻게 채용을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상식적으로도 맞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3번에 고용보험법령상 구직급여의 수급 요건으로 틀린 것 찾는 겁니다. 1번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한 상태. 반드시 근로 취직하려고 하는 의사는 있어야 됩니다. 그냥 빈둥빈둥 놀고 어떻게 해요? 구직급여 이거 못 받습니다. 2번 이직 사유가 수급 자격의 제한 사유에 해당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직 사유가 어때요? 이게 뭔가 자기가 어떤 과실로 인해서 이렇게 됐다든가 이런 이직 사유가 여기에 해당이 돼야 된다는 것이고, 3번에 재취업을 위한 노력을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구직 활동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1, 2, 3번 다 맞으면은 만약에 4번, 1, 2, 3번을 확실하게 안다라고 하면 4번은 몰라도 4번이 <laughs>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뭐가 이게 잘못됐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되겠죠. 건설 일용 근로자로서 수급 작업 인정 신청일 이전 7일간 연속하여 근로내역이 없어야 건설 일용 근로자가 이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인데 여기에서 틀린 내용이 있습니다. 신청일 이전 7일이 아니고 이 건설 일용 근로자로는 14일간입니다. 14일 연속해서 건설 일용 근무를 하지 않은 이런 내역이 확인될 때에 바로 구직급여의 수급 요건 해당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4번입니다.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상 제조업의 기준 고용률입니다. 자, 제조업의 고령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고령자 같으면 어떻습니까? 만 55세 이상이면 고령자야 됩니다. 예, 고령자. 조금 시대, 좀 뒤떨어진 법이라고 생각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2, 3, 6으로 나가요. 2, 3, 6. 그러니까 고령자니까 힘든 일은 2고요. 힘이 안 드는 일은 6이고 중간은 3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힘든 게 뭡니까? 제조업은 힘들죠. 힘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6번은 어때요? 운전 이런 거는 고령자라도 별 지장이 없죠. 임대업 이런 거요. 그 다음에 3번은 이제 중간은 뭡니까? 유통 서비스업 이런 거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 3, 6을 나눈 게 뭘까요? 힘이 들면은 고령자가 비율이, 채용 비율이, 고용률이 적어야 되고, 힘이 들지 않는 건 6%가 됩니다. 2, 3, 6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제조업은 뭐가 될까요? 100분의 상시 근로자 수의 100분의 2가 된다는 것입니다. 95번에 근로자 직업능력개발 법령상 훈련의 목적에 따라 구분한 직업능력개발 훈련에 해당되지 않는 것 했는데, 자, 근로자 직업능력개발 훈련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째는 목적에 따라서 구분이 되고, 하나는 훈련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집니다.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양전환입니다. 즉 양성훈련, 그 다음에 전직훈련, 향상훈련이 되겠습니다. 양향전, 양향, 햇빛이 드는 쪽으로 이렇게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양향전. 그리고 이 집체훈련은 뭐가 될까요? 훈련 방법입니다. 예, 훈련 방법이 모여서 하는 그 방법이다. 집체훈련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2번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요거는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예. 96번에 직업안정법령상 직업소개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무료, 유료, 그 다음에 국내, 국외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일단 정리를 해 드릴게요. 일단 무료가 있습니다. 무료는 국내든 국외든 이거는 신고를 하면 됩니다. 신고. 그 다음에 유료는 말이죠. 국내 유료든 국외 유료든 유료는 이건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게 차이입니다. 유료와 무료의 차이는요. 그리고 또 하나는 국내는 누구에게 합니까? 국내는 지방자치단체장에게 합니다. 국내는 지자체장에게 하고, 그 다음에 국외로 나가면은 일단 누구한테 됩니까? 이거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되는 것입니다. 요걸 가지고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1번 국내죠. 무료죠. 그래서 국내 무료니까 직업소개 사업을 하려는 자는 주된 사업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및 구청장에게 신고합니다. 국내는 지자체장에게 신고가 되죠. 국내 무료니까. 2번 국외입니다. 국외. 국외 같으면 이제 지자체장이 아니고 누굽니까? 고용노동부 장관이 되고 무료니까 무료는 등록이 아니고 뭐가 됩니까? 신고. 맞죠? 3번 국내니까 지자체장이 되겠죠. 유료는 등록이 되겠죠. 그러면 국내 유료 직업소개 사업을 하려는 자는 주된 사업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자체장에게 등록을 해야죠. 유료니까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4번이 답이 돼야 되겠죠. 국외니까 이거는 국방부 장관이 일단 노동부 장관이 나가야 되겠죠. 국외 유료니까 유료는 뭘 해야 됩니까? 신고가 아니고 등록을 해야 되겠죠. 자, 유료 직업 소개 사업을 하려는 자는 고용노동부 장관은 그게 맞는데 신고는 유료는 신고가 아니고 뭐라고 했습니까? 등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료, 무료, 신고, 등록 이렇게 답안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97번입니다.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령상 갈로 안에 들어갈 숫자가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자, 볼까요? 사업주는 근로자가 배우자 출산휴가를 청구하는 배우자입니다. 당사자 아니고 배우자가 출산휴가를 청구하는 경우에는 며칠? 예, 10일입니다. 이거는 10일 이내 휴가를 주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 출산휴가는 근로자의 배우자가 출산한 날부터, 이것도 항상 뭐 몇 년 후에 이렇게 청구하는 게 아니고 90일이 지나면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네, 90일입니다. 그래서 10일, 90일이 되겠죠. 2번이 되는데, 자, 이게 10일, 90일, 이것도 어거지로 외우는 하나의 팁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배우자가 출산을 했으니까 어때요? 식구가 하나 늘었죠. 식구가. 이걸 억지로 하면은 10, 90 이렇게, 19 이렇게 해서 11, 90일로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은 활용을 해 주세요. 98번입니다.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령상 근로자 파견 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는 것입니다. 건설공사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업무에 대하여는 근로자 파견 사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근로자 선언업 이런데 위험한 일은 근로자를 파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2번 파견 사업주, 사용사업주, 파견 근로자 간에 합의가 있는 경우에는 파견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뭐 합의니까 가능합니다. 3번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에 고령자는 얼마입니까? 만 55세 이상이죠. 중고령자는 몇 세입니까? 만 50세 이상에서 50에서 55세죠. 자, 여기에서 엉뚱한 칸이 하나 생겨보세요. 고용상 연령금지 차별, 이거 지워야 되겠다.
일단 이렇게 놓고 합시다. 파견 근로자에 대해서는 2년을 초과하여 근로자 파견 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2년을. 이게 갑자기 잠시 정지를 했다 합시다. 예, 화면 에러 때문에 계속하겠습니다. 2년을 초과하여 파견자 근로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4번요. 근로자 파견 사업의 허가의 유효기간은 2년으로 한다. 앞에도 한번 나왔죠. 대부분 이 3년으로 한다. 예, 이건 3년입니다. 3년, 3자. 법령의 3자를 우리가 중요시 한다라고 했죠. 99번의 고용보험법령상 육아휴직급여 신청기간의 연장 사유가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자, 육아급여 신청, 휴직급여 신청 기간 연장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예, 범죄 혐의로 인한 형의 집행, 모습 보니까 이거 신청 가능합니다. 연장 신청이. 배우자가 질병이 있다 가능합니다. 천재지변 가능해요. 자, 자매 부상입니다. 예. 이건 곤란하겠죠. 예. 자매가 부상했다라고 해서 이게 신청해 주지는 않습니다. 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100번의 직업안전법령상 관로 안에 들어갈 공통적인 숫자는, 이건 보니까 위에 문제를 익혔다라고 하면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근로자 공급 사업 허가의 유효기간은 몇 년입니까? 3년이죠. 3년으로 하되 유효기간이 끝난 후 계속하여 근로자 공급 사업을 하려는 자는 연장 허가를 받아야 하며, 이 경우 연장 허가의 유효기간은 연장 전 허가의 유효기간이 끝날 날부터 역시 뭡니까? 3년으로 한다. 이걸 알면은 밑에 것도 3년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1회 모의고사 전체를 노동관계 법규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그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 가면은 합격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갈 것입니다. 모의고사 한번 풀 때마다 내 점수가 어떻게 해요? 10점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10번 하면 100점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두 문제씩만 더 맞출 수 있다라고 하면은 10번 하면 100점 올라갑니다. 250점 나왔다. 350점 된다. 그럼 합격 넉넉합니다. 예, 감사합니다.